불타는 장미단 시즌 이의 흥행이 무엇보다도 대단하다는 것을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런 화려한 성과를 달성한 뒤에는 무수한 노력과 땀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성공이 불타는 장미단의 멤버들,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팬들의 고무적인 에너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구월 십이일 방송된 가족가요 제이 탄은 화려한 무대와 함께 눈부신 시청률로 이야기가 되었는데 이제 신동가요제를 통해 또 하나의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신동가요제에서는 장미단 멤버들이 한복을 입고 꽃도령의 모습으로 무대를 빛내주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김주은, 전하윤, 정초아, 한수정, 김태우, 류현준, 이승율, 이하윤, 김가윤, 김윤솔 등이 특별한 무대를 선보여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들 각각의 무대는 그들만의 개성과 매력이 묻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김주은은 가을 분위기에 딱 맞는 내장산을 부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전하윤은 어머니의 특별한 선물로 만든 곡을 통해 깜찍하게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이와 같은 무대 뒤에는 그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가족의 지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불타는 장미단의 성공 뒤에는 팬들의 무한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들의 열정적인 응원과 사랑이 없었다면 이런 대단한 성과를 이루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팬들의 무한한 사랑과 응원 덕분에 불타는 장미단은 지금도 화요 예능의 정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신동특집 이 부에서는 더욱 다양하고 화려한 무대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 우승자에게는 특별한 상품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그런데 경쟁방송 화방이 결방되었다는 사실로 인해 많은 시청자들이 허전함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타는 장미단의 화려한 무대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은 항상 따뜻합니다. 결론적으로 불타는 장미단의 성공은 그들의 노력과 팬들의 사랑, 그리고 모든 스태프의 열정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성과를 이룬 불타는 장미단과 함께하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하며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는 불타는 장미단을 응원하겠습니다.